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참새입니다. 이번 라인전 상대 정복자 텔포 사일. 근데 나 룬을 액시온 안 꼈네. 이것도 생명흡수를 끼고 전판에 했던 걸 꼈네. 뭐 그 나쁘지 않죠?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샤코 성공. 이거 샤코 일 레벨 미드나 top 한번 찌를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불안하죠. 라인 일단 좀 땡겨야겠네요. 샤코 보일 때까지. 자, 샤코의 렌가라. 무서운 애들만 있구만. 아, 그리고 렌가 게이지 다 찼을 때 말자가 먼저 궁 쓰면 궁 풀려요. 더블유에. 그건 자그마한 팁? 그거 조심해 주시면 뭐. 일단 마순팔 돌렸네. 끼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사이에 들어오면은 그냥 개같이 패줍니다. 자, 같이 때려주면 돼요. 먼저 이름 찍었고요. 자, 이거 먹으면 이름이죠.
퍼스트 블러드.
사일도 뒤로 살짝 빼주고. 사일도 정복자라 초반에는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자, 들어오면은 뒤로 빼면서 공허충 뽑기. 공허충 이 대신 맞을 수 있으니까 이사. 자, 천천히 라인 밀면 와드 타임 한번 잡을게요. 숨기고 와드 타임 한번 잡고, 음... 렌가 작골이나 밑에 캠으로 갔겠네요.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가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스킬 난사. 에이, 뭐야, 벌써 두 개나 놓쳤네. 자, 빼주고.
적을
자, 자, 평타, 평타, Q. 니 손해주? 어, 아, 저 못 먹으면 좋겠네. 렌가 여기 있어요. 자, 들어와주는 거 보고, 대포 놓친 거 좀 아쉽다. 대포 놓친 거 개빡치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미니언 먹어주고. 자, 다가오는 거 보고요. 자, 자, 사이 집 가야겠죠?
사일 개피. 사일 집 한번 보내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천천히 좀 날리게. 사일 텔포. 저도 조만간 집 가야 돼요. 아이고, 아, 못 먹었네. 저도 조만간 집 갈 준비하고. 에이, 저기 이거 다 못 먹었네. 이것도 못 먹네. 이것도 못 먹네. 에? 다 못 먹었네요. 레알 소름. 자, 이거 밀어주고, 사일 집 한 잡았었으니까 저도 집 좀 잡아주고. 집 갑, 아, 찾았다. 다행이다. 집 갑니다. 사일 텔포 썼고요. 자, 텔 써주고. 음, 여기 렌가 있네요. 야, bottom 위험하다 너네. 렌가 칼부 쪽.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네 죽으면 안 되는데.
적 더블 킬.
죽으면 에바 아니야 너네? 자, Q 넣어주고요. 계속 맞딜 합니다. 맞딜 해요. 맞딜 해줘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안 죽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자, 사이 집 갔다 왔었으니까 라인 밀어줍니다. 저도 집 가서 양피지 뽑아주고요. 음, 위험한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아, 우리 킨드 웃잖아. 야, top mid에서 이렇게 해주는데 네가 발려? 그건 좀 아닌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에바 아니야?
유용하게 써주지.
배 아픈데요?
제압되었습니다.
배 아픈데? 사이령? 어, 우리 사이령 무섭네. 오는 거. 자, 천천히 해줍니다. 우리 사이령이 많이 컸어. 아, 렌가 육 렙인데? 렌가 육 렙인데 좀 무서운데? 자, 사일 궁 썼고요. 앞무빙 잡아주고요. 밀어줍니다. 사일 집까지 안 왔을까요? 아, 나도 귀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그래서 저마 나 얘네 상대로 저걸 잘한 거지. 이 킬 땄으니까. 자, 천천히 합니다. 트리플 한번 돌려주고. 사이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자, 빼주라고 핑 찍어주고. 사일러스 핑 찍어주고요. 자, 어이구, 어이구. 막 가자는 거지? 응? 막 가자는 거 아닙니까, 사이 형 지금 나랑. 까비. 사이 핑 썼고. 자, 저걸 한번 먹어주고. 렌가 bottom 같은데. 자, 와드 하나 더 쳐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라인 밀어주고. 렌가 top도 죽어주면 안 될까 혹시? 죽어주면 안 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고요. 게이득이죠. top 설마, top 설마 이 대이 지나요? 이 대이 지나요 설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까지 먹어주고. 아이고, 사이 텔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정글 bottom 웃자냐?
적이 학살.
아, 보이고요. 안 보여. 어, 샤코는 뭐야? 탱템이야 뭐야? 뭐 이상한 템을 가고 있어요 일단. 자, 빼줘. 빼줘주고요. 렌가 조심해야 되는데 렌가 삼 킬이야. 렌가 삼 킬이야 에바 아니야? 응? 에바 아니야?
렌가. 렌가 저기 용 쪽에 있고요. 조심해줘야 합니다. 어, 렌가 지금 킨드 옆에 붙었는데? 야, 너 죽으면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잡아주고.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음, 우리 킨드 어쩔까? 렌가 궁을 썼나? 한 칸만 먹자. 한 칸만. 더 이상 무리하지 말고. 렌가가 저렇게 잘 크면은 우리가 할 게 없어요. 뭐 하고 싶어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내 궁 뺏는다고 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겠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샤코, 샤코, 얜 궁 썼고, 샤코, 샤코 생존. 그래도 사일 이 타. 미니언한테, 아니, 그 공허충한테 들어가서 다행이네. 야, 너네 지금 이 대 일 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홍길치 네가 남한테 뭐라 할 상황이 아닌데? 개 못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열 자야가 마무리했네 그래도. 자, 궁 썼고 얘 왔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드. 저 미아피는 뭐 이미 미드 왔다 간 후에 지금 뭐해? 안 그래? 자기야? 오기 전에 짓던가. 야, 빼, 빼, 빼. 빼! 빼라고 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좀 빼라면 빼라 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조심해주고요. 샤코 bottom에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고요. 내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레넥 저기 있는데. 일단 라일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렝가랑 무서우니까 라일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와드 치고 있는데? 이거 아, 야, 저로 끝까지 있다. 치야지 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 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인궁을 쓴다고? 아, 나 제약 준 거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렝가가 먹었네, 또 내 제약도. 뭐 하는 거야, 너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는다, 스트레스 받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킨드, 개인궁. 탐켄치는 그냥 자살행동. 탐켄치가 킨드 왜 탓을 하는지 모르겠네. 둘이 도찐개찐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이 중에 누가 더 잘하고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둘 다 못하는데. 와, 렝가 어떡하냐 저거. 너무 잘 크는데. 렝가 안 보이거든요 일단. 타워도 없는 마당에 좀 조심해야 돼요. 아, 천천히. 와, bottom을 그냥 힘으로 깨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에바다 에바야.
죽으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고. 한 라인만 더. 렌가, 렌가 점프. 이거는 무조건 존야를 가야 되는 판이죠? 아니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너? 아, 열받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탐켄치 내가 먹힌다. 렌가 궁 없냐? 렌가 궁 있지 않아? 안 쓴 거 같은데?
지루해서.
자, 샵 박스 저기 있구만. 먹게? 될 거야? 내려간다 그럼. 렌가 조심해라. 아, 아타칸도 이십 초 남았네 이거. 와, 렌가 템버서. 아, 렌가 W에 내 궁이 풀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왜 왔어 너는? 절로 꺼져. 응? 좀 좀 꺼져봐. 야, 그러면 이거 먹혀. 이거 이거 먹힌다고.
공정하게 싸우자고.
아, 이거 먹힌다니까 이거. 음, 이거 먹힌 거 같고. 내가 먼저 Q를 썼어? Q 써준 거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에반데 이거? 침묵 들어갔고. 침묵 들어갔고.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점화 한 틱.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거 따라와, 이거 따라와, 이거 따라와. 이거 깝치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이거 오라고. 우리 딜로 못 잡아, 그거. 아, 저거 우리 딜로 안 될 텐데, 지금. 자야도 없고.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나는. 일단 사일 텔이 없고. 아, 빨리 잡아야 된다. 레넥이 왔어. 레넥이 왔어. 아, 나 오십 원만 모으면 리안들인데. 딱 오십 원인데. 이제 집 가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짝퉁이야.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들어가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자하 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주. 안 돼! 말자 캐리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코스를 지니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말자 캐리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끝났죠.
승리!